안녕하세요. 온필라테스 유나쌤입니다. 사십 대에서 오십 대가 넘어가면 근육이 약해지는 걸 느끼실 건데요. 요즘은 공원에 가면 걷기 운동을 정말 많이 하고 계세요. 걷기 운동은 전신 운동이자 유산소 운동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걷기 운동은 하체 발달보다는 상체 발달이 많은 편이기는 한데요. 그래서 걸을 때마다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자극을 받지 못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답은 다른 하체 운동을 병행하는 것입니다. 특히 스쿼트나 런지 같은 동작은 정말 효과적이죠. 그러나 이 두 가지 운동은 자세 잡기가 어렵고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서 초보자분들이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엉덩이는 매트 중간에 앉아주시고, 자, 배 힘 주신 상태에서 누울 겁니다. 근데 혹시나 허리가 아프신 분은 이렇게 눕지 마시고 손을 옆으로 집으시면서 자, 천천히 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워있는 상태에서 이 뒤꿈치를 자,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세요. 당기게 되면 허리가 좀 편하게 붙는 느낌이 오시면 자, 그 상태에서 시작하시면 되고요. 일단 가볍게 엉덩이를 올렸다 해요. 자, 가볍게 한 다섯 번만 칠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엉덩이를 툭 내려놓고 좌우로 살짝 움직이세요. 한 다섯 번씩 살짝. 자, 좀 골반을 풀고 시작할 거예요. 자, 이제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손은 살짝 가볍게 만세 하실 때, 자, 손이 너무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시고요. 자, 손을 바닥에 툭 치실 때 엉덩이를 번쩍 드셔야 됩니다. 자, 들었을 때 우리 어, 이때 잘못된 거는요, 엉덩이 힘으로 들어야 되는데 들 때, 네, 허리 힘으로 들게 되면 엉덩이 힘이 전혀 안 들어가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자, 준비하시고, 자, 만세. 자, 숨을 마시겠습니다. 자, 내쉴 때 손을 쳤을 때 툭 후 일 초, 이 초 유지하세요. 자, 마실 때 천천히 내려오셨다가 내쉬면서 둘, 셋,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섯. 우리 손을 자, 꽉 치세요. 스트레스 풀릴 수 있도록 자, 눌러주세요. 누가 누가 소리가 많이 나나 쳐주세요. 네.
내쉴 때 후. 자, 우리 이 상태에서 자, 손을 눌러 놓으면 엉덩이 더 드시고요. 우리 십 초 유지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그 상태에 자, 이번에는 훅 내리지 마시고요. 왼쪽 엉덩이만 닿을 겁니다. 오른쪽이 떴습니다. 그대로 up! 일 초, 이 초 유지. 자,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만 살짝 내리세요. 툭 떨어뜨리는 거 아니에요. 왼쪽 엉덩이 떴어요. 그대로 후. 네, 이때 자, 머리가 네, 움직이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시선은 천장을 딱 꽂혀 보시면서 자, 마시고 내쉬면서 올려볼 거예요. 후. 뭔가 엉덩이가 통통 튄다 생각하시고요. 둘. 자, 좀 더 더 힘이 더 많이 들어온 느낌이 있을 거예요. 셋, 인, 넷, 다섯. 힘 들어오시죠? 넷, 일곱. 머리 움직이면 안 돼요. 후, 임. 시선은 위로. 넷, 후, 임. 아홉. 마지막 후, 임. 열. 자, 유지. 자, 손을 더 힘껏 눌러서 더 위로 십 초 갑니다. 십, 구, 팔, 칠. 자, 몸이 움직이지 않도록 동상됐다 생각하세요. 땅땅해집니다, 엉덩이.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사뿐히 내려주세요. 와, 엉덩이가 땅땅해진 것 같아요. 자, 무릎 한번 살짝 툭 펼쳐주시고요. 자, 힘을 푸시고요. 자, 그대로 무릎을 살짝 접고요. 우리 자, 다리를 살짝 듭니다. 아기 자세 만드시고요. 무릎은 살짝 벌려주세요. 손은요, 정강이, 종아리 잡아주시고요. 쭉 당겨주세요. 자, 당겼을 때 무릎이 가서 붙는다 생각하시고요. 우리 허리와 엉덩이와 뒷다리 근을 늘려주세요. 자, 오 초 유지할게요. 마시면서 풀었다가 내쉬면서 뭉치지 않도록 풀겠습니다. 둘, 마셨다가 셋. 자, 우리 다섯 번 풀게요. 일, 넷. 마셨다가 마지막 다섯 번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딱 사 분만 투자해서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